산업계의 쌀로 불리며 국내 산업계 판도를 바꾸는 데 공헌한 철강산업. 하지만 최근 국내외 시장이 급격하게 변화하면서 다소 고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기해년 새해를 맞아 철강업계 종사자들이 새로운 각오를 다지며 서로를 격려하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한국철강협회는 십 일 포스코센터에서 철강의 미래를 향한 힘찬 도약의 해라는 주제로 최정우 한국철강협회 회장과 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구 년 신년 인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최정우 회장은 국내 철강산업은 지난 반세기 동안 갖은 역경을 헤쳐나가며 세계 육 위의 철강 강국이 됐다며 연은 순풍이 아닌 역풍에서 가장 높이 난다는 윈스턴 처칠의 말처럼 승리는 역경에 굴하지 않고 도전하는 자의 몫이라고 철강인들을 격려했습니다. 성윤모 장관은 축사에서 철강산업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전년도 수출을 유지했다고 철강인들을 치하하면서 철강산업을 둘러싼 글로벌 여건이 녹록치 않지만 올해도 육천억 달러 이상의 수출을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서는 자유한국당 박명재 의원이 국회 철강포럼을 구성하고 공동대표위원으로 활발한 활동을 펼친 점을 인정받아 감사패를 수여받기도 했습니다. 올해 철강업계에는 전방산업의 불황과 보호무역주의 강화 등 부정적인 요소가 산적해 있습니다. 하지만 신사업 발굴과 판로 확대 등 대안의 다각화를 통해 불황의 높은 파고를 무사히 넘어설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이상 산업일보 최수린입니다.